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이에 제자들에게 경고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말씀 받겠습니다.
오늘 나눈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6장 13절에서 20절 말씀을 주셨는데 13절에 빌립보 가이사랴라고 나옵니다. 이 빌립보 가이사랴라는 지방이 어떤 곳이냐면 이스라엘의 왕 헤롯 왕이 지금 이 시대의 왕 로마 황제에게 땅을 하사를 받았습니다. 그 지역이 이 빌립보 가이사랴라는 지방이었는데 그때는 이 이름이 아니었고 다른 이름이었습니다. 그때 헤롯 왕이 하사를 받고 나서 그 다음에 세상을 떠난 후에 그 다음 왕이 빌립 왕이 헤롯 왕의 아들 빌립이 왕이 됩니다. 그때 이 빌립 왕이 이 지역의 지명을 빌립보 가이사랴라고 명명을 하게 됩니다. 중요한 것이 이 빌립은 이스라엘의 왕이고 가이사는 로마의 황제입니다. 이스라엘의 왕과 또 로마의 황제, 이 시대의 왕의 이름을 따서 이 지역의 지명을 명명한 그런 현장이었습니다. 이 지역은 지금 어떤 상황이었냐?
이방신 판이라는 우상이 장악해 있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판 신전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건축이 되어져 있던 상황이었고, 이 판이라는 우상신은 위에는 사람, 밑에는 동물, 짐승의 다리를 하고 있는 그런 형상을 띠고 있는데 삼림을 다스리는 그런 신, 귀신, 삼림을 다스리고 다산 이런 것들을 상징하는 그런 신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빌립이 또 무엇을 지었냐면, 이때 이 지역을 하사했던 가이사는 로마 황제를 통칭하는 것이 이 카이사르, 가이사라고 하는데, 이때 가이사의 이름은 아우구스도라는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빌립이 아우구스투스 신전을 이곳에 만들어 놨습니다. 이런 영적인 흐름이 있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이 말에는 어떤 영적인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그렇게 물으시는데 14절에 보니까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세례 요한은 정의를 나타내고 엘리야는 신비주의 이런 것들을 많이 말할 수 있지만 단순하게 아무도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시대였다는 것입니다. 아무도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고 있었습니다. 15절에 보니까 제자들에게 다시 묻습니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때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이 지구가 또 우주가 탄생하고 쭉 역사를 이루어가는데 이 우주가 움직이는 역사의 중심, 이 지구가 돌아가는 이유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복음 하나를 설명하기 위해서 이 우주가 움직이고 있는 것입니다.
이 베드로의 고백이 얼마나 어마어마한 고백이냐. 우주가 탄생하고 복음을 설명하기 위해서 움직여지는 이 우주 만물 그 속에서 최초로 고백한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한 이 고백이 어마어마한 고백이라는 겁니다. 이 영적인 사실을 한 주간 조금 묵상하시면서 그런 은혜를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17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아주 기뻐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여러분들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갈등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이 예수님께서 이 어마어마한 고백을 한 베드로에게 이런 어마어마한 고백을 할 수 있다니 앞으로 너가 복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게 아닙니다. 네가 복이 있도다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이 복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라고 고백한 여러분들에게 이미 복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의 문제가 해결되기를, 또 갈등이 해결되기를 기도하십니까? 그런 여러분들이 이미 복이 있다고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 복음을 여러분들이 이 복의 의미와 기준을 렘넌트 때 깨닫게 된다면 아마 세상은 뒤집어질 것입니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여러분들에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 라는 고백을 할 수 있게 한 사람은 사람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아버지, 어머니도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훌륭한 선생님도 아닙니다. 여러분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는 목사님도 장로님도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가능했던 것입니다. 이것을 아셔야 됩니다. 이게 복음입니다. 여러분들이 열심히, 여러분들이 훌륭해서 운이 좋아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를 고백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17절 다시 봅니다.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18절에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여러분들이 반석이라는 겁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에 보면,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보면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여러분들이 이 시대의 반석이고 여러분들 위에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세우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이미 여러분 속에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정의 반석이고 여러분들이 이 시대를 살릴 반석이라는 겁니다. 교회를 세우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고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여러분들 기도하면 응답됩니다. 정말 믿으십니까? 안 믿으십니까? 여러분들이 기도하면 응답된다라는 말이 뭐냐? 하나님께서는 앞에 천국 열쇠를 내게 주리니, 여러분들에게 다른 응답을 주고 싶어 하시는 게 아니라 천국으로 가는 응답을 주고 싶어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하면 응답이 안 된다? 하나님께서는 천국을 약속하십니다. 천국을 주시는 그 응답이 여러분들 진짜 응답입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대로 욕심대로 응답받는 거는 귀신도 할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천국의 응답을 여러분들에게 주시고 싶어 하십니다. 20절에 이에 제자들에게 경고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이 이유는 21절에서 23절에 나옵니다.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22절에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베드로는 주님이 그리스도이신 건 알았지만 아직 그리스도가 체험되지 못한 겁니다.
실제로 누림은 아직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직 그리스도를 전할 때가 아닌 겁니다. 그러면 오늘 제목은 그리스도로 오신 예수입니다. 첫 번째, 이 세상의 문제는 영적 문제가 아니라 오직 영적 문제입니다. 이 세상의 문제가 여러 가지로 보이지만 결국에는 영적 문제 이 한 가지 때문에 모든 것이 오게 되었고, 이 영적 문제만이 유일한 문제인 겁니다. 영적 사실을 모르면 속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세상을 살면서 성공도 보게 되고 지식도 보게 되고 또 정치도 보게 됩니다. 영적인 눈을 뜨면 많이 뜬 사람일수록 이 성공과 지식과 정치가 틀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영적 사실을 모르기 때문에 사람들은 성공과 지식과 정치에 집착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상도 섬겨보고 종교도 섬겨보고 미신을 찾기도 하고 풍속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이 영적 문제에는 시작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창세기 3장 문제입니다. 창세기 3장 1절에서 6절에 하나님께서 이 선악과를 먹지 말라, 정녕 죽으리라고 했는데 처음에 사단이 뭐라고 속이냐? 여러분들이 이제 사기꾼을 만나게 되면 굉장히 교묘하게 속이게 될 텐데 이 사단이 뭐라고 하냐? 굉장히 지혜롭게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라고 먼저 묻는 겁니다. 굉장히 교묘하게 접근하는 겁니다. 이 사단이 실제로 굉장히 지혜롭고 간사하다는 영적 사실을 여러분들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사단 절대 못 이깁니다. 그 누구도 사단 이길 수 없습니다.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고 하신 적이 없습니다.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의심이 들어있는 고백을 했습니다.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는 정녕 죽으리라라고 하셨는데 사단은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게 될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이 말이 뭡니까? 하나님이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를 이간질시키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 사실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이 너희한테 그걸 먹지 말라고 한 거야. 하나님이 그걸 알기 때문에 하나님처럼 될까 봐. 그 말을 듣고 나서 여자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그전에는 잘 보이지도 않았던 그 열매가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해줄 것 같은. 그래서 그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 성경이 맞다는 증거가 뭐냐면 남자들이 약간 좀 이렇잖아요. <laughs> 여자들이 주면 그냥 먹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남자가 됐든 여자가 됐든 영적 사실을, 영적인 눈을 확실히 뜨고 앞으로 청소년기를 계속해서 준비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처럼 되고 싶어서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적 문제가 시작되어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것이 영적 문제를 보는 눈이 필요한 겁니다. 이 가정과 가문과 나에게 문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지금 가정의 문제 있고 가문의 문제가 있고 가정의 문제가, 나의 문제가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 문제가 여러분들이 못나서, 누가 잘못해서, 부모님을 잘못 만나서, 우리 가문이 좀 이상해서 온 문제라고 생각하면 여러분들 반드시 사단에게, 그 간사고 교묘한 사단은 반드시 여러분들 속일 겁니다. 그것이 아니라 이 창세기 3장으로부터 온 영적 문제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인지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이 문제가 나의 가정 문제가, 가문의 문제가, 나의 문제가 아니라 시대 문제라는 것을 볼 때 여러분들은 그 문제를 완전히 넘어서게 되는 겁니다.
그 발판으로 삼고 이 시대를 살리게 될 줄, 여러분들이 그 주역으로 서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사실은 그 밑에 나의 힘이나 방법으로는 해결할 길이 없습니다. 나의 힘이나 나의 능력으로 해결할 수 없다는 것까지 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이 여러분들이 열려야 됩니다. 나는 절대 불가능하고 이 사람은 절대 불가능하다는 것이 깨달아져야 여러분들이 진짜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해답은 여러분들이 절대 불가능하고 이 세상이 절대 불가능하기 때문에 진짜 해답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맞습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입니다. 마태복음 16장 14절에 아무도 그리스도를 알지 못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라고 고백하는 최고의 신분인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하나님께 선택된 자들인 줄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두 번째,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써놨는데 예수는 그리스도 맞는 말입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말, 더 맞는 말은 예수가 그리스도, 예수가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만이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는 그리스도 맞습니다. 그러나 예수가 그리스도, 예수만이 그리스도로 오신 줄 믿습니다. 창세기 3장 15절에 예언된 대로 여자의 후손이 올 것이다. 여자의 후손이 사단의 머리를 깨뜨릴 것이다. 예언하신 대로 왕으로 오셨습니다. 요한일서 3장 8절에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참 왕으로 오셨습니다. 출애굽기 3장 18절에 구약시대에 계속해서 피제사를 드렸던 그 이유, 그 주인공이 드디어 오신 겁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절대 불가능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려 오신 겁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희를 해방하였습니다. 여러분들이 해방된 신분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사야 7장 14절에 임마누엘에 하나님이 오시겠다는 그 약속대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임마누엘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사도행전 4장 12절에 보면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음이라. 참 선지자로 오신 것이 맞지만 유일한 선지자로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부처가 그리스도면 부처를 믿어야겠습니다. 알라가 구원자면 알라를 믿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예수가 나의 아들이라고 하고 이 예수가 하나님이라고 합니다. 예수만이 하나님께로 가는 유일한 구원인 겁니다. 그래서 예수가 그리스도를 넘어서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돼야 되겠습니다. 마태복음 17장에 보니까 또 베드로가 예수님과 산에 올라가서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엿새 후에 마태복음 17장 1절에서 9절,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그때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와 더불어 말하는 것이 그들에게 보이거늘. 지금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요한이 산에서 예수를 뵙고 지금 보고 있는데 예수님이 그 앞에서 형체가 변형되는 겁니다. 그 앞에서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와 더불어 말하는 것이 그들에게 보인 겁니다. 지금 베드로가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베드로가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아직 말하면 안 되는 이유. 베드로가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만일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여기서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리이다. 여기 있는 것이 왜 좋습니까? 앞으로 전도 선교의 사명이 남아있는 베드로가 내가 여기서 초막 셋을 짓되, 초막은 또 왜 짓습니까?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짓는다고 하고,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짓는다고 하고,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짓는다고 합니다. 베드로에게는 아직 남은 훈련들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7절에 예수께서 나와 그들에게 손을 대시며 이르시되 일어나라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니 8절에 제자들이 눈을 들고 보매 오직 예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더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싶은 것은 오직이라는 겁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될 때 그 시간표가 여러분들에게 앞으로 있을 줄 믿습니다. 지금 뭐 내 상태가 어떻고 지금 내 문제가 어떻고 그게 아닙니다. 베드로도 뭔가를 잘해서 오직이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세밀한 시간표를 예비해 두시고 계셨던 겁니다. 그러면 앞으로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렘넌트로 하나님께서 예비하셨습니다. 증거는 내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갖고 있을 때 보여지는 것이 증거의 정확한 의미입니다. 그럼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꼭 알고 있어야 되는 것. 이 세상의 문제는 여러 가지 문제가 아니다. 유일한 문제다. 유일한 문제, 여러분들이 이 세계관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진리의 세계관을 여러분들이 갖고 있어야 됩니다. 유일한 해답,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만이 유일한 해답입니다. 그래서 드디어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신 고백, 마태복음 16장 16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이 고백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 정체성을 확실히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모습이 어떻다고 해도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성령 속에, 영혼 속에 지금 담겨져 있는 겁니다. 그 정체성만 가지고 있으면 됩니다. 다른 건 뭐 여러 가지 말을 듣고 특히 고3 렘넌트 지금 막 굉장히 힘들고 지치고 할 텐데 여러분들 그거는 정말 지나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 여러분들 영혼 속에 하나님의 은혜 지금 있다는 것만 믿고 있으면 됩니다. 여러분들 뭐 공부 엄청 잘해서 뭐 서울대 가면 좋겠지만 좋은 거 아닙니다. 그냥 하나님의 은혜. 서울대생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살고, 뭐 저기 렘넌트가 가는 대학이 가장 좋은 대학이기 때문에 안 좋은 대학은 있을 수 없습니다. 어디를 가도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진 정체성이 있다는 것을 믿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정체성이 마태복음 16장 17절에서 19절에 정확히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 주 동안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복음을 누리는 렘넌트. 거기다가 20절이라고 해놨는데 이 20절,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경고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베드로와 제자들에게 이 복음의 진짜 누림의 훈련이 이 20절에서 시작되는 겁니다. 여러분도 오늘 그 시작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리스도로 오신 예수, 이 진리를 믿고 정말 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들에게 임하여 있는 정체성을 깊이 누리는 한 주간, 또 평생의 시간표, 영원의 시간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